구독해주세요. 하트뽕.
으악, 얘들아, 너무 가려워.
뭐? 너무 가렵다고? 때 좀 밀어라 씨발.
나 모기 물렸다고. 정말 가려워서 미칠 것 같아.
아, 그래? 그럴 때는 다 방법이 있다고.
아, 그래? 뭔데?
물린 자국에 잼을 바르라고.
아니지 대랑아, 모기 물렸을 때는 이게 직방이라고.
어? 뭔데, 뭔데?
바로바로 손톱 자국 내기.
자, 그래서 오늘은 모기가 되어서 수학을 푸는 게임 moshquito 가져왔다고.
뭐야, 수학을 풀으라고?
그럼 수학을 잘 풀면 잘 풀수록 숫자가 많아진다고.
야, 꿀잼이겠다.
맞지, 맞지? 자, 그럼 우리 다 같이 재밌게 시작해보자고. Let's go.
오, 내가 모기가 되었다. <laughs> 그럼 한번 피를 빨으러 가볼까? Let's go! 더하기 10! 곱하기 나누기!
바보인가?
뭐 할까 뭐 할까 나누기! 곱하기 3! 30마리! <laughs> 다같이 공격 공격! 물리면 극혐이라고! <laughs> 이 게임 진짜 레전드인데? 다시 한번 가보자! Let's go! 오, 더하기 80! 우와, 내가 80마리가 되었어! 아! 야, 모기채 뭐니? 자, 이번엔 61마리! 물어뜯어! 물어뜯어! 쭉 드링킹! 어? 죽었는데? 60마리가 물어뜯으면 완전 극혐이야!
의사 양반, 아유.
<laughs> 완전 개꿀잼. 그럼 이번엔 100마리 도전! 플러스 40! 아싸 개꿀! 아, 뭐야! 곱하기! 더하기 80! 우와! 112마리다! 92마리! 공격! 피를 쭉 빨아먹으면 오! <laughs> 성공! 뭐야, 이 박쥐는! 암튼 moshquito 꿀잼! 메롱!
선물이 도착하였습니다. 우와, 선물이 뭘까? 뭐? 박쥐?
크, 역시 박쥐가 흡혈의 왕이지.
아유, 뭐야, 징그러워. 생김새부터가 완전 악마야.
뭐야, 박쥐 두 마리. 그럼 제대로 한번 피맛을 볼까? 피맛 보러 가자. 플러스 40. 오호호호. 그래도 30 추가. 오호. 오, 저거 피해 피해. 흡혈 박쥐 52마리. 피 빨러 가자. 오, 뭐야, 바로 죽잖아.
자, 그럼 이번엔 흡혈박쥐 100마리 도전! 플러스 60. 우호! 우호! 야, 뭐야! 다 죽었잖아!
빼기.
바보인가?
뭐야, 대랑아, 100마리 한다며. 다시 한번 제대로 해보라고.
좋았어. 다시 한번 화이팅! 이번엔 진짜 흡혈박쥐 100마리 가보자고!
오, 113!
여기를 샥 피해주고 곱하기 더하기.
오, 148!
야! 아싸! 108마리 달성! 꿀꺽 꿀꺽. 바로 좀비가 되어버리는데? 그럼 만약 박쥐가 200마리면 어떻게 될까?
뭐?
박쥐 200마리 가능?
자, 그럼 이번에 박쥐 200마리 도전해보겠습니다. 가자! 아싸, 시작 좋고. 오예! <laughs> 완벽해. 곱하기 50. 또.
완벽해 곱하기 50.
야, 나누기잖아.
오, 박쥐 3마리.
뭐야, 이 파리 녀석들은?
또.
선물이 도착하였습니다. 어? 꿀벌? 야, 뭐야, 갑자기 벌이 왜 나와?
벌에 쏘이면 모기에 물린 것보다 훨씬 많이 붙는다고.
아하, 뭐야, 얼굴이 너무 귀여워. 근데 불쌍해.
벌을 쫓아가다가 쏘여버렸다, 씨발.
벌을 따라가다가 코를 쏘였더니 이렇게 되었고, 입을 쏘였더니 이렇게 되었어. <laughs>
우리 친구들도 벌을 조심하라고. 좋아, 그럼 벌 한번 쏘러 가자. 40? 그리고 60. 우와, 100마리 넘었어 벌써. 여기만 잘 통과하라고. 우와, 113마리. <laughs> 자, 한번 실컷 물어뜯어 보라고. 우와, 벌집 쏘기 성공. <laughs> 그럼 이번에 한번 벌집 쏘기 기록 한번 세워볼까?
<laughs> 꿀잼일 것 같아.
자, 그럼 이번엔 벌침 쏘기 기록 한번 가자.
과연 꿈양이는 벌을 몇 마리까지 모을 것이냐?
벌써 70마리 넘었다고. 우와! 하지만 끝난 게 아니라고. 아싸! 172마리! 따라가서 물어 물어 물어! <laughs> mosquito 모기 게임 꿀잼! 꿈토이.
오, 얘들아, 모기가 종이 비행기 타는 거 실화니? <laughs> 모기야, 암만 그래도 네가 종이 비행기를 타는 건 좀 아니지 않니? 역시 병맛 게임이었어. 그럼 우리 모기 부대 출동이다! 오, 시작부터! 오, 야, 조심해, 조심해! 야, 조심하라고! 뭐야, 왜 장애물밖에 없냐고! 종이 비행기 부대 피 빨아!
꺼져!
당했다. 재밌게 보고 있다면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줘. 이번에 제대로 한번 복수 시원하게 한번 해보겠다고.
<laughs> 어떻게 복수할 건데?
그냥 모기를 300마리 만들어서 공격하는 거야. 제대로 한번 피를 빨아보겠어. 가자, 나의 종이 비행기 부대여. 자, 이번엔 신중하게 마이너스 5 플러스 35. 으악! 곱하기 5! 340마리! 한방에 본때를 보여주라고!
오, 순식간에 미라가 되었다!
봤지? 봤지? 봤지?
야, 지금 모기 게임 하고 있는데 모기 게임 광고가 나와? <laughs> 선물이 도착했어요. 따끈따끈한 선물이. 어? 이건 뭐니?
<laughs> 생선?
야! 참치가 왜 나와?
아, 황새치. 부리처럼 뾰족한 뿔이 있어서 황새치로 찌르라고 나왔나봐.
야, 이 게임 진짜 병맛이니?
그래도 시방아, 100마리가 넘으면 인정해줄게.
뭘 인정해준다고?
참치.
뭔 소리지?
뭐야, 황새치가 참치인데 뭘 인정해준다는 거지? 좋아, 일단 출발 가자! 황새치 100마리 정도는 우습지 않겠어? 벌써 180마리라고! 아, 이게 뭐야! 야, 99마리! <laughs> 아, 100마리 할 수 있었는데 아깝다!
에이, 거보라고. 100마리도 못 모으잖아.
아니라고! 우리 참치 부대가 기록 세울 거라고! 가자, 참치들아!
꽁치 아니니? <laughs>
참치거든! 헉! 헉, 이거 뭐라고 얘들아! 1680마리! 1680마리 가자!
끙끙까까. 아니, 근데 진짜 황새치는 정말 병맛이었어.
맞아 맞아. 진짜 인정.
근데 얘들아, 이건 뭐지? 주사기?
뭐?
아니, <laughs> 주사기가 왜 나와?
얘들아, 주사기 100방 한꺼번에 맞으면 어떻게 될까?
한 대 맞는 것도 끔찍하다고.
하지만 옆에서 지켜보는 건 꿀잼이라고.
아, 웃겨. 그럼 주사기 출발! 오, 시작부터 좋다구. 또 500이다. 오, 주사기 500개 가자!
어? 이게 뭐지?
어? 벌새다.
벌새라고? 벌새가 왜 나와?
벌새는 세상에서 가장 작은 새야. 몸 길이가 5cm밖에 안 된대. 하지만 1초 동안에 90번이나 날개짓을 한대.
우와, 대단한데. 근데 얘가 왜 나왔지?
이거 보라고! 부리가 바나나에 박혀서 죽었어.
불쌍해. 얼른 빼주자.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아, 부리가 침처럼 길어서 나온 거구나.
아하.
자, 그럼 이제 벌새로 한번 제대로 공격해보자고. Let's get it. 아, 야야야야, 모기채가 왜 이렇게 많아? 오, 모기채 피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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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해. 우오, 600마리 달성. <laughs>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벌새 승리. <laughs> 자, 오늘은 moshquito 우리 친구들과 너무 재밌게 플레이 봤고요. 자, 오늘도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려요. 앙꿈토띠.